안녕하세요. 인생의 답안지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우리 모두의 가슴 한켠에 자리 잡은, 그러나 쉽게 꺼내놓기 어려운 이야기, 형제 자매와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언제부터인가 형제가 낯설게 느껴진다. 저는 최근 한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육십팔 세 김영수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었는데요. 선생님, 저는 삼남매의 막내입니다. 어릴 때는 언니들과 한 이불 덮고 자면서 밤새 속삭이던 사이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명절에 만나도 할 말이 없어요. 전화하려다가도 무슨 일로 전화했니 하는 소리 들을까봐 망설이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한 배에서 나온 자매가 맞나 싶을 때가 있어요. 이 편지를 읽으며 저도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인연, 피를 나눈 형제 자매. 그들과 우리는 왜 점점 멀어지는 걸까요? 오늘은 제가 만난 수많은 분들의 이야기와 함께 나이들수록 형제 자매가 서로에게 남처럼 느껴지는 칠 가지 이유를 차근차근 풀어보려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응어리를 조금이나마 풀어드릴 수 있기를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각자의 전쟁터에서 살아남느라 바쁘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제가 운영하는 소모임에서 만난 박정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올해 예순여섯 살이신 분이죠. 제가 막 퇴직했을 때였어요. 형에게 전화를 걸었죠. 형, 이제 시간도 많은데 자주 만나자고요. 그런데 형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나도 바빠. 손주들 봐줘야 하고 아내도 아프고. 그 순간 깨달았어요. 아, 우리 모두 각자의 전쟁을 치르고 있구나. 맞습니다. 오십 대가 되면 부모님 병수발이 시작되고 육십 대가 되면 배우자의 건강이 걱정되기 시작합니다. 칠십 대가 되면 자신의 몸도 돌보기 버거워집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성인의 칠십삼 퍼센트가 형제자매와 연락하고 싶지만 서로 부담 줄까봐 망설인다고 답했습니다. 삶의 무게가 무거워질수록 우리는 형제에게조차 그 무게를 나누기 어려워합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을 때는 형제가 내 편이었는데 나이 들어서는 형제도 짐이 될까봐 조심스러워요. 하지만 여기서 잠깐 생각해 보세요. 혹시 그 형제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요?
서로가 서로를 배려한다는 이름으로 결국 서로를 멀리하게 된 건 아닐까요? 두 번째 이유는 같은 뿌리에서 나왔지만 다른 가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제 친구 이순자 씨는 올해 육십삼 세인데 쌍둥이 언니가 있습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우리는 쌍둥이에요. 어릴 때는 옷도 똑같이 입고 생각도 비슷했죠. 그런데 지금은요? 언니는 미국에서 삼십 년을 살았고 저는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있어요. 언니가 한국에 와서 저를 만나면 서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인생의 선택이 우리를 다른 사람으로 만듭니다. 누군가는 도시로, 누군가는 시골로 갔습니다. 누군가는 사업을, 누군가는 직장을 선택했습니다. 누군가는 결혼을, 누군가는 독신을 택했습니다. 사십 년, 오십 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심리학자 에릭슨은 말했습니다. 인간은 일생 동안 여덟 번의 정체성 변화를 겪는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형제를 스무 년 전, 삼십 년 전의 모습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만나면 당황스러운 거죠. 이 사람이 내가 아는 그 동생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어린 시절의 상처가 노년에 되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일흔세 최명희 할머니의 고백입니다. 저는 둘째였어요. 부모님은 늘 큰애는 장녀라서, 막내는 아들이라서 하시면서 저만 빼놓으셨죠. 그때는 그러려니 했는데 나이 들어서 그 기억이 자꾸 떠올라요. 언니 얼굴만 봐도 속이 뒤틀려요. 놀랍게도 나이가 들수록 어린 시절의 기억이 더 선명해진다고 합니다. 뇌과학자들은 이를 회귀현상이라고 부릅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 최근 기억은 희미해지는 반면 오래된 기억은 오히려 생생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십 년 전 받았던 차별의 기억이, 오십 년 전 들었던 편애의 말이 마치 어제 일처럼 떠오릅니다. 한 상담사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한 것입니다. 그 무거운 돌덩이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네 번째 이유는 비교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진행한 설문조사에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형제 자매와 자신을 비교한다고 답한 비율이 사십 대는 사십오 퍼센트, 오십 대는 오십팔 퍼센트, 육십 대는 육십칠 퍼센트, 칠십 대 이상은 칠십일 퍼센트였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비교가 심해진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인생의 결산 시기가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나는 잘 살았나를 묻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비교 대상이 바로 형제자매입니다. 동생은 강남에 아파트가 있는데, 형은 자녀들이 다 잘 됐는데, 언니는 손주를 네 명이나 봤는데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행복은 상대적이 아니라 절대적입니다. 당신이 걸어온 길에는 당신만의 가치가 있습니다. 동생이 걸어온 길과 다르다고 해서 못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다를 뿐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부모님이라는 끈이 끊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이유입니다. 어머니 살아계실 때는 명분이 있었어요. 어머니 뵈러 간다면서 형제들도 만나고. 그런데 어머니 돌아가시니까 만날 이유가 없어진 거예요. 부모님은 가족의 구심점입니다. 부모님은 형제를 하나로 묶는 끈입니다. 부모님은 만남의 명분이자 대화의 주제입니다. 그 끈이 끊어지면 형제들은 각자의 궤도로 흩어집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부모 사망 후 삼 년 내에 형제 왕래가 칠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 희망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흔다섯 세 김영수 할아버지의 경험담입니다. 부모님 돌아가시고 형제들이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런데 작년에 큰형이 제안했습니다. 부모님 기일 말고도 우리끼리 정기적으로 만나자고요. 첫째 주 일요일을 형제의 날로 정했죠. 처음엔 어색했는데 이제는 그날이 기다려져요. 여섯 번째 이유는 서로에게 부담이 되고 싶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순여덟 세 정미경 씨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암투병 중이에요. 남편이 암, 형제들한테는 말 안 했어요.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서. 그런데 나중에 알게 된 오빠가 서운해 하더라고요. 우리가 남이냐고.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폐 끼치기 싫다는 마음이 커집니다. 아파도 말하지 않고, 힘들어도 도움을 청하지 않고, 외로워도 연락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배려일까요? 아니면 거리두기일까요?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형제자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오히려 유대감을 강화한다는 것이죠. 일곱 번째 이유는 죽음의 그림자가 관계를 얼어붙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도 쉽게 말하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일흔두 세 박영숙 할머니의 고백입니다. 언니가 작년에 뇌졸중으로 쓰러졌어요. 병문안 가서 언니를 보는데 무서웠어요. 내 미래를 보는 것 같아서. 그 후로 언니한테 전화하기가 겁나요. 나이가 들면 형제의 죽음, 형제의 병은 곧 나의 예고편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거리를 둡니다. 죽음을 직면하고 싶지 않아서. 하지만 정신과 의사 김혜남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을 의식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진정한 삶이 시작됩니다. 형제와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 때 비로소 그 시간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일곱 가지 이유를 들으셨습니다. 무겁고 아프고 씁쓸한 이야기들이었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형제자매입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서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팔십 세 이상 노인들에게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것을 물었더니 상위 오 위 안에 형제자매와 화해하지 못한 것이 들어있었습니다. 여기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제안들을 드립니다. 첫째, 안부 문자 보내기 날을 정해보세요. 매월 십오 일은 형제에게 안부 문자 보내는 날로 정해보세요. 잘 지내? 두 글자면 충분합니다. 둘째, 과거가 아닌 현재를 공유하세요. 요즘 이런 드라마 보는데 재밌더라. 오늘 날씨 참 좋네. 같은 큰 이야기가 아니어도 됩니다. 셋째, 사진 한 장의 힘을 활용하세요. 옛날 사진 한 장을 찍어 보내보세요. 이거 기억나? 한마디면 대화가 시작됩니다. 넷째, 기념일을 활용하세요. 생일, 명절이 부담스럽다면 식목일, 한글날 같은 공휴일에 안부를 전해보세요. 부담 없이 연락할 구실이 됩니다. 다섯째, 제삼자를 통한 화해도 좋습니다. 직접 연락이 어렵다면 조카나 자녀를 통해 안부를 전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얼마 전 저는 팔십이 세 할머니에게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형제자매는 내 인생의 증인이에요.
내가 세 살 때 어떻게 울었는지, 열 살 때 어떤 장난을 쳤는지 기억하는 사람은 이제 형제뿐이에요. 그들이 떠나면 내 어린 시절도 함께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형제 자매와 완벽한 관계를 만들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매일 통화할 필요도 없고 자주 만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이 세상 어딘가에 나와 같은 피를 나눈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덜 외롭습니다. 오늘 용기를 내어보세요. 잘 지내? 단 두 글자가 삼십 년의 벽을 허물 수도 있습니다. 인생의 답안지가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